우와, 어머? 와, 진짜 멋있다, 정말.
이거 미치겠다. 그지? 와, 이런 게 어떻게 되지 이게?
이번 투어의 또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인 오늘 앤텔로프 캐년이라는 곳으로 오늘 가십니다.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자연의 조각품이지 이게.
아, 혁이 형은 너무 멋지잖아.
와, 일단 물이 달라 멋있다.
아, 형 멋있는데 진짜?
아우, 뭐 인기 폭발이네.
야, 이게 한개야. 멀찌감치 쳐다보는 혁이.
우리 혁이랑 한번 찍어주세요.
네.
오케이. 아, 혁이 너무 안 치잖아.
사진 찍기 바빠 지금.
오죽하면 혁이도 지금 존재감이 없는데.
아, 혁이 씁쓸해.
어지간하면은 여기 튀려고 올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도 더운데.
와, 혁이 형 봐. 혁이 형 봐.
야, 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와.
아, 혁이.
여기는 어디? 호스벤.
JTBC.